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마브서울의 수지 매니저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마브서울의 좋은 소식과 많은 정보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laughs> 오늘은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이클링 웨어 브랜드인 MAAP이 무려 20%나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드래프트 팀 자켓인데요. 이거 저지 위에 가볍게 입을 수 있는 라이딩 자켓이에요. 어깨 보시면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데 통풍이 잘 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고, 지퍼는 two-way로 되어 있어요. 이쪽 보시면 말리지 않게 실리콘 처리도 되어 있고요. 옆에 작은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건 자켓 입지 않으실 때 작게 보관하실 수 있는 그런 주머니인데 이렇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팀 빕숏 에보 제품인데요. 안장통 줄이시려면 빕숏 꼭 필요하신 거 아시죠? 이 제품 원단도 엄청 부드럽고 짱짱하고 통기성도 좋은 제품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트레이스 프로 에어 저지인데요. 요즘처럼 추워진 날씨에 실내에서 트레이닝 즐기시는 분들 이 저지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 부분에 보시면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도 뛰어나고요. 다른 제품처럼 실리콘 처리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여성분들을 위한 women's 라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pale pink와 화이트가 있으니까 많이 구매해주세요. MAAP 제품 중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인데요. 이볼브 3D 프로 에어 저지라는 제품입니다. 동일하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팔 부분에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도 뛰어나고요. reflect 원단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블랙다이아몬드 제품입니다. 블랙다이아몬드 제품들 중에 20% 할인하고 있는 제품들을 제가 소개해드리지만 더 다양한 많은 제품들이 있으니까 어서오세요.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블랙다이아몬드 2022 디스턴스 8 배낭인데요. 이거 트레일 러닝 베스트처럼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배낭이에요. 용량은 8리터 정도 되고요. 베스트 쪽을 보시면 앞쪽에 반사 원단을 사용하였습니다. 여기 옆쪽에 보시면 착용하셨을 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는 밴드도 있고요. 플라스크를 넣을 수 있는 포켓도 같이 있습니다. 반대편에 보시면 트레일 러닝 할 때 중요한 호루라기도 같이 있고요. 가방 자체가 방수 재질로 되어 있어서 소지품이 젖지 않게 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폴을 끼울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이 제품 몇 퍼센트 할인이죠?
20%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파인라인 스트레치 레인쉘이라는 제품인데요. 방수력과 투습력이 뛰어나서 쾌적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신축성도 좋아서 움직임에 불편함 없이 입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입지 않으실 때는 가슴 포켓에 말아 넣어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색상 킹피셔 외에도 블랙 색상과 옥테인, 오렌지 색상과 비슷한 색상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리듬티입니다. 리듬티는 유연 메리노울 원단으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난 제품인데요. 건조도 굉장히 빠릅니다. 엄청 가벼워요. 96g밖에 안 돼요. 이 제품은 women's 제품도 있는데요. 남성용과는 좀 핏이 다르죠. 조금 더 슬림한 핏으로 나와서 여성분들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스프린트 숏 제품인데요. 러닝하실 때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지만 트레일 러닝에 특화된 제품이에요. 반사 원단을 사용하여 야간에도 굉장히 안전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핸드폰이 들어갈 수 있는 좀 넓은 수납 공간도 있고 바람막이 같은 것도 접어서 넣으실 수 있고 파워젤이나 에너지바 같은 것도 넣을 수 있는 포켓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것도 넣지 않으셨을 때 포켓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살로몬입니다. 살로몬은 저희 매장에 다양한 제품들이 있지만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러닝화, 트레일 러닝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살로몬의 글라이드 맥스 러닝화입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275g인데 보시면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쿠션감도 굉장히 좋아요. 밑창은 살로몬의 자체 기술인 콘타그립을 사용했습니다. 이 제품은 보고 계신 블랙 제품과 루나라 컬러 제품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살로몬의 울트라 글라이드 트레일 러닝화 제품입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260g이고요. 단거리용이 아닌 중장거리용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신발끈은 퀵 레이스를 사용해서 굉장히 신고 벗기가 편리한 제품이고요. 밑창은 살로몬의 기술인 콘타그립을 사용한 제품입니다. 같은 콘타그립 기술을 사용한 제품이지만 보시면 트레일 러닝화랑 러닝화 제품이 조금 달라요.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블랙프라이데이 기간 동안 특별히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사이클링웨어 브랜드 MAAP과 아웃도어 브랜드 blackdiamond 그리고 살로몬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브랜드의 많은 제품들이 마브서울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직접 보시고 착용해보시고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마브서울의 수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